이번 글은 에세이스트사에서 출판한 목화보다 가벼운 사람들 중 이순헌님의 관계 맺기를 소개합니다. 관계 맺기, 이순헌. 근래 내가 많이 외로웠나 보다. 나는 누군가에게 먼저 손을 내미는 경우가 거의 없었다. 어느 선생의 글에서처럼 내겐 허무도 에너지였고 고독도 에너지였다. 주위에서 우울증 운운하는 소리를 들으면 나와는 관계가 없다고, 나는 취미생활로 우울할 겨를이 없다고 말해왔었다. 그랬는데 나이 탓일까? 그 통과 의례는 나라고 비껴가지 않았다. 외로움은 갑자기 쓰나미처럼 몰려왔다. 자만했던 나는 무기력하게 무너져 버렸다. 한동안 추스르지 않았다. 중심을 잃고 방황하던 나는 그때 지인을 만나 한풀이하듯 한참 수다를 떨었다. 보통의 여자들이란 거의가 그럴 것이다. 별별 얘기를 지껄이며 내 치부를 보이고 말았다. 아뿔싸, 사람에게 의지하면 안 되는 거였다. 내가 정신을 차렸을 때 돌아온 건 나를 전혀 이해 못하는 타인, 그리고 그 불쾌함. 나는 그러지 말았어야 했다. 잘 또 버텨왔었는데 타인에게 내 속내를 그대로 드러내 보이다니, 그 타인도 거의 대부분 제 외로움에 짓눌려 있는 터였다. 차라리 명화를 한 편 보는 게 나았다. 거스르지 않고 쏟아낸 넋두리는 내 자존을 상하게 하는 빌미가 될 수도 있는 거였다. 그런 것은 글로써 풀어낼 일이다. 퇴고하고 다듬고 하다 보면 내 마음도 순정해지고 내 고독은 그 값을 지니게 될 것이었다. 자중하지 못했던 내가 혐오스럽기도 했다. 후회하지만 엎질러진 물이었다. 나는 누군가에게 위로를 주는 사람이었던가를 생각하는 계기가 되었다. 그러자면 나는 성숙한 사람이어야 할 것인데 나는 그렇지 못하였다. 그래서일까 그동안 잊고 있던 방송대 동기가 생각났다. 그녀와 인연이 끊긴 지도 어느새 10년이 돼가고 있었다. 그때 경희는 엇나가는 남편 때문에 극도로 날카로워 있으면서 주변 친구들과도 자주 부딪혔다. 나는 그녀를 위한답시고 내 잣대로만 충고했었다. 그러자 그녀는 나를 향해 막무가내로 화를 냈고 나는 그렇게 사나운 그녀가 보기 싫었다.
나는 외면했고 모두 그녀를 비난했다. 그리고 그녀는 동기들을 떠났다. 그때 그녀는 얼마나 외로웠을까. 그녀에겐 자신과 공감할 수 있는 따뜻한 가슴이 필요했을 거였다. 전화를 했다. 받지 않는다. 세월이 너무 많이 흘렀다. 아쉽게 마음을 돌이키는데 핸드폰이 울린다. 우리는 너무 반가웠다. 공백의 시간은 아무것도 아니었다. 지난 얘기들로 시간 가는 줄 모르며 어제도 만났던 것 같았다. 경희야, 세월이 지나고 생각하니 내가 힘들 때 감싸주지 못해서 미안했어. 그녀는 고맙다고 했다. 내가 미웠었다고도 했다. 나는 무조건 제 편일 줄 알았단다. 자신도 별거 아닌 일에 예민했었다며 지난 상처를 디딘 그녀에게서 시련을 이겨낸 여유 같은 게 느껴지기도 했다. 그 사이 그녀도 나도 손주가 셋이나 되는 할머니가 되어 있었다. 고왔던 세월을 서로 외면하고 미움으로 호송한 것이 안타까워 우리 대화는 한참 이어졌다. 우리가 세월을 거슬러 금방 소통할 수 있었던 것은 한때 서로 힘들었던 기간을 거쳤기 때문이기도 할 것이다. 현대의 삶은 더 팍팍해졌고 관계 맺기는 피로감을 주고 그에 따라 고독감은 심화되었다. 그렇다 우리는 군중 속에 살아가지만 결국 혼자일 수밖에 없다. 고독을 피하기 위해 섣불리 누군가에게 의지하려 했다가 더 큰 바위와 마주하게 되기도 한다. 그래서 영화에서는 인간과 인간지능 AI의 사랑을 그리기도 하지 않는가. 그러나 칩이 저장된 AI는 다수의 사람과 똑같은 사랑을 나눈다. 지능만 있고 가슴이 없는 기계일 뿐이다. 사람과의 관계가 두려워 피할 수는 없는 일이다. 결국은 상처받는 인간들끼리 부대끼며 살아야 하거늘. AI가 아닌 가슴을 공유할 수 있는 인간 사람, 친구가 있다는 것은 얼마나 다행한 일인가. 오래된 친구는 나의 어떤 허물이라도 이해하고 받아준다. 무조건적으로 나를 지지해주는 그들에게는 내 결점이 흠이 될 수 없는 거였다. 내가 너를 잘 알지. 속상해서 어떡하니. 그래도 견뎌야지. 지나면 괜찮아지겠지. 가까운 친구는 이렇게 말하며 같이 고민해본다. 나 스트레스 받을 땐 내가 널 괴롭힌 거야. 나는 문자로 친구를 위협한다. 그래라 얼마든지. 실제로 나는 잠을 설치는 새벽에도 문자를 보내 친구를 괴롭혔다. 그때마다 친구는 나와 공감해 주었다. 그래서 나는 마음의 위안을 얻기도 한다. 이런 친구가 있으면서도 가끔은 쓸쓸해지며 바람처럼 누군가와의 나눔을 원하는 건 인간의 본성인가 보다.
갑자기 나를 강타한 쓰나미에 일시 휘청였지만 다시 재정비하리라. 그래서 나는 그러려니 여기던 친구의 소중함을 깨우치기도 했자는가. 우리는 모두 고독한 영혼들. 그러면서도 타인의 외로움에 공감하지 못하는 같은 배를 타고 가는 동행들이다. 늘 좋은 사람, 친구를 기대하지만 가끔의 인간관계는 내 뜻대로 호락호락 하지는 않을 것이다. 그것은 내 안에 인간에게 가지고 있는 냉소적 인식, 그 방해 요소가 걸림돌일 수도 있다. 그러나 내 가슴 한켠에 인간에 대한 휴머니즘과 연민이 있다. 내가 먼저 마음을 열면 그들도 마음을 열리라. 어쩌다 어긋날 때도 있지만 그것 또한 감내해야 하는 것이 삶을 영위하는 우리 인간의 몫이리라. 이 시간 저와 마주한 당신, 늘 편안한 나날 되시기 바랍니다. 좋아요와 구독은 제게 힘이 되니 부탁드립니다.